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사 학년 이 학기 육 단원 다각형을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다각형의 뜻은 세 개 이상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도형을 다각형이라 합니다. 왜 하필이면 세 개 이상일까요? 한 개, 두 개는 왜 안 나올까요? 여러분 직접 그려보세요. 선분 한 개, 두 개로 둘러싸여야 돼요. 성을 만들어야 돼요. 막혀야 돼요. 한 개나 두 개로 막을 수 있나 없나 한번 그려보세요. 불가능하죠? 최소 몇 개부터? 세 개부터 막을 수 있겠죠? 여기가 우리 성이에요. 외적의 침입을 막아낼 거예요. 세 개부터 가능하지만 한 개, 두 개는 안 된다. 선분, 선분, 선분. 선분 세 개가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안 됩니다. 둘러싸여야 돼요. 막혀야 돼요. 이런 도형을 뭐라 부른다? 삼각형이라 부른다. 이 점을 뭐라 부른다? 꼭지점. 그 다음에 이 각을 뭐라 부른다? 이 도형을 뭐라 부른다? 각. 삼각형 안에는 꼭지점도 세 개, 각도 세 개, 변도 다 세 개가 있겠죠? 여러분 이런 질문 많이 나옵니다. 평행사변형은 사다리꼴이라 할 수 있나요? 평행사변형 안에 사다리꼴의 조건을 충족하는지, 즉 평행사변형 안에 사다리꼴의 뜻, 평행한 한 쌍이 있는지 확인해 보면 돼요. 평행한 한 쌍이 있죠? 사다리꼴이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 도형을 평행사변형이라 할 수 있을까요? 평행사변형의 뜻이 뭐예요? 평행한 두 쌍이 있는 사각형. 평행한 두 쌍이 있죠? 평행사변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도형을 사다리꼴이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습니다. 사다리꼴의 조건, 평행한 한 쌍이 있나요? 있잖아요. 사다리꼴이 할 수 있습니다. 이 도형은 평행사변형이라 할 수 있을까요? 평행한 두 쌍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 할 수 있습니다. 역시 사다리꼴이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습니다. 평행한 한 쌍이 있으면 다 사다리꼴입니다. 이 도형은 마름모라 할 수 있을까요? 네 변의 길이가 같으면 마름모가 되는 겁니다. 마름모라 할 수 있어요. 이 도형은 직사각형이라 할 수 있을까요? 내각이 모두 같으면 직사각형이라 할 수 있어요. 이 도형은 평행사변형이라 할 수 있나요? 평행한 두 쌍이 있으면 됩니다. 이 도형은 사다리꼴이라 할 수 있나요? 평행한 한 쌍 있으면 사다리꼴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도형을 평행사변형이라 할 수 있나요? 평행한 두 쌍이 있으면 됩니다. 평행한 한 쌍은 있지만 두 쌍이 없으니까 위에 이름을 부를 수는 없습니다. 이 사각형을 마름모라 부를 수 있을까요? 내변의 길이가 같지 않기 때문에 위에 거는 안 됩니다. 역시 이 사각형은 직사각형이라 할 수 있나요? 안 됩니다. 이 사각형은 정사각형이라 할 수 있나요? 내각이 같지 않기 때문에 위에 거는 안 됩니다. 즉 밑에 이름은 부를 수 있지만 위에 이름은 부를 수 없습니다. 이런 객관식 문제가 있어요. 객관식 문제 일, 이, 삼, 사 번 중에 이런 문제가 종종 나옵니다. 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찾으시오. 먼저 일 번 같이 볼까요? 정사각형의 내변의 길이는 같다. 맞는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정사각형 내변의 길이가 같죠? 이거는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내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은 정사각형이다. 이런 말 나오면 그래, 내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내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은 정사각형이지. 맞는 말인 것 같지만 이 말은 틀린 말입니다. 즉, 이 앞에 부분과 뒤에 부분을 바꾸어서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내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 여기에서는 각이 나오지 않았어요. 따라서 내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은 정사각형이 아니라 여기까지 마름모입니다. 마름모. 마름모까지는 가능하지만 아직 내 각이 같은지까지는 여기서는 알 수가 없어요. 따라서 이렇게 나왔을 때는 틀린 말이 됩니다. 학생들 중에 이 말과 이 말을 바꾸어서 그래, 정사각형은 내변의 길이가 같아. 그러니까 맞는 말이야. 그러면 안 됩니다. 앞에 부분이 조건, 원인이고요. 뒤에 부분이 결과예요. 조건과 결과를 바꾸어서 생각하면 안 됩니다. 봄이 오면 꽃이 핀다가 맞는 말이고요. 꽃이 피면 봄이다. 이건 틀린 말이에요. 바꿔 생각하면 안 됩니다. 같이 정다각형 공부하겠습니다. 좀 전에 다각형은 삼각형부터 시작한다. 변이 세 개로 이루어져 있으면 삼각형, 변이 네 개로 이루어져 있으면 사각형, 변이 다섯 개로 이루어져 있으면 오각형, 육각형, 칠각형, 팔각형. 여러분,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은 많이 봤는데 또는 팔각형도 많이 봤어요. 우리 전통문에 이렇게 팔각형 모양 많이 봤어요. 칠각형 같은 경우는 많이 못 봤죠? 칠각형, 그것은 어떻게 생겼을까 고민하지 말고요. 변 일곱 개로 그냥 둘러싸이면 칠각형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런 게 칠각형이에요. 각도는 중요하지 않아요. 변 일곱 개로 막히면 다 칠각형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다각형 중에서 앞에 정이 붙는 다각형, 정다각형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삼각형 중에 정삼각형, 사각형 중에 정사각형, 오각형 중에 정오각형, 육각형 중에 정육각형. 정다각형의 뜻은요. 첫 번째, 모든 변의 길이가 다 같을 것. 두 번째, 모든 각의 변은 길이, 각은 크기라 부릅니다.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을 것. 둘 다 반드시 만족하는 다각형을 정다각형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만 만족하면, 변만 만족하면 마름모, 각만 만족하면 직사각형. 그렇게 정사각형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시범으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오각형, 정육각형. 많이 못 그렸어요? 정칠각형, 정팔각형. 자, 모든 변의 길이 같고 모든 각의 크기가 같다. 정삼각형의 한 각은 각각 모두 몇 도일까요? 육십 도죠, 육십 도. 왜? 삼각형이 백팔십 도니까 나누기 삼에서 육십 도죠. 정사각형의 한 각은 몇 도일까요? 구십 도죠, 구십 도. 사각형의 합이 삼백육십 도니까 사로 나누면 구십 도가 되겠죠. 그렇다면 오각형의 한 각은 몇 도일까요? 여러분, 오각형 각 다섯 개 다 더하면 몇 도인지 알고 있나요? 오백사십 도입니다. 왜 오백사십 도냐면 삼각형 이렇게 세 개로 쪼개어집니다. 이각, 이각, 이각 백팔십 도, 이각, 이각, 이각 백팔십 도, 이각, 이각, 이각 백팔십 도. 백팔십 도가 세 개예요. 백팔십 곱하기 삼이 오백사십 도입니다. 를 다섯 개로 쪼개니까 백팔 도입니다. 오각형의 정오각형의 한각 백팔 도입니다. 외워두면 좋습니다. 이번에는 정육각형의 정육각형 한각은 몇 도일까요? 정육각형 여섯 개 다 더하면 몇 도인지 알고 있나요? 칠백이십 도입니다. 규칙 백팔십 도가 하나씩 커지는 규칙이 있죠? 왜 칠백이십 도냐? 삼각형으로 쪼개어 보면 삼각형이 네 개가 나옵니다. 백팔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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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팔십. 백팔십 네 개가 칠백이십 도. 칠백이십 도를 여섯 개가 나눠 먹으면 백이십 도씩 가져갑니다. 정육각형의 한각은 백이십 도. 육십 도, 구십 도, 백팔 도, 백이십 도 이런 각들은 유명한 숫자니까 외워두면 좋습니다. 정칠각형은 잘 나오진 않아요. 그렇지만 참고로 정칠각형의 한각은 몇 도일까요? 정칠각형의 한각은 불행히도 자연수가 아닙니다. 무한소수 또는 분수입니다. 왜냐하면 정칠각형의 각 일곱 개를 더하면 몇 도일 것 같으세요? 칠백이십 다음이니까 구백 도가 되거든요. 구백 나누기 일곱 개, 구백 나누기 칠입니다. 이게 백이십 몇 점 땡땡땡 끝없는 소수예요. 따라서 이 한각은 이걸 어떻게 쓰나요? 고민하지 말고요. 분수로 쓰면 됩니다. 칠분의 구백 도. 마지막 정팔각형, 이것까지 알면 좋아요. 정팔각형의 여덟 개 합은 구백 도에서 또 백팔십 도가 늘어나니까 천팔십 도가 됩니다. 이 각을 여덟 개로 나눠 먹으면 이건 나누어 떨어집니다. 백삼십오 도가 됩니다. 백삼십오까지 기억하면 좋아요. 왜 백삼십오 도인지 다른 방법으로 설명해 볼게요. 이렇게 대각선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대각선을 그리면 정팔각형, 우리 뭐 한옥에서 이런 문 같은 모양 본 적 있죠? 가운데는 정사각형, 직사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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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네 개가 나옵니다. 따라서 여기는 구십 도고요. 여기가 사십오 도입니다. 그래서 사십, 직각 이등변 삼각형 사십오 도하고 구십 도하고 둘 합쳐서 백삼십오 도다. 이렇게 생각해도 좋습니다. 대각선의 개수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이웃하는 꼭지점을 연결한 선은 변이라 부르고요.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 즉 대각끼리 연결한 선 대각선이라 부르는데, 삼각형에서는 대각선이 어떻게 그을 수 있는 선이 없어요. 대각선의 개수가 없죠. 빵 개. 사각형에서는 몇 개냐? 여러분 직접 그려보면 쉽게 알 수 있어요. 두 개죠. 오각형은 대각선이 몇 개냐? 한번 재밌게 신나게 빠짐없이 다 그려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별 모양 나오죠? 다섯 개. 그럼 육각형은 대각선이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려보면 알 수 있어요? 빠짐없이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삼각형이 빵 개, 사각형이 두 개, 오각형이 다섯 개, 육각형이 아홉 개. 그럼 칠각형은 뭐 그려봐도 되는데 어떤 규칙, 특성이 보이나요? 그렇습니다. 두 개 많아지고 세 개 많아지고 네 개 많아지고 이런 규칙이 있기 때문에 칠각형은 다섯 개가 많아지면 칠각형의 대각선은 열네 개가 됩니다. 팔각형의 대각선은 여섯 개 늘어나니까 팔각형의 대각선은 이십 개가 됩니다. 이와 같이 직접 그리지 않고도 수의 규칙을 이용해서 육각형 아홉 개, 칠각형 열네 개, 팔각형 이십 개, 점점점 이와 같이 개수를 계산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식을 이용해서 대각선 개수 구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때 나오니까 그때 공부하도록 할게요. 각각의 사각형에서 대각선의 성질 공부합니다. 평행사변형의 대각선을 직접 그려보면 어떤 성질이 있다? 만나는데 서로 정확히 가운데서 만난다. 즉, 이 길이 이 길이 같고 이 길이 이 길이 같다. 이걸 뭐라 하느냐? 서로 이등분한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 다음 마름모의 대각선은 어떨까요? 당연히 서로 이등분 하는데 하필이면 두 대각선이 구십 도 수직으로 만난다. 그 다음 직사각형의 대각선은 어떨까요? 당연히 서로 가운데서 만나지만 대각선의 길이가 짧고 길어요. 짧고 길어요. 그런데 직사각형에서는 대각선의 길이 자체가 이 길이, 이 길이가 다 같다. 마지막 정사각형의 대각선은 당연히 마름모의 대각선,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성질을 둘 다 가지고 있다. 서로 구십 도로 만나면서 대각선 자체의 길이도 같다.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각 도형의 이름 같이 확인할까요? 정육각형 그렸습니다. 사다리꼴 그렸습니다. 평행사변형 또는 마름모를 그렸습니다. 정삼각형, 정사각형, 기다란 마름모를 그렸습니다.
자, 이 세 개의 도형과 정육각형의 관계 공부하겠습니다. 이 정육각형의 대각선 세 개만 그려보면 뭘 할 수 있어요? 정삼각형 여섯 개로 만든 도형이 정육각형이죠? 이 사다리꼴과 이 정육각형은 어떤 관계가 있느냐? 역시 정삼각형 세 개로 만든 도형이 사다리꼴입니다. 이 마름모는요, 정삼각형 두 개를 붙인 겁니다. 즉, 이 도형으로 여기를 채울 수 있나요? 채울 수 있죠? 몇 개로요? 이 도형 위아래 두 개면 채울 수 있겠죠? 이번에는 이 도형으로 이 정육각형 채울 수 있나요? 두 개, 두 개, 두 개씩 들어가니까 이 도형 세 개가 있으면 메꿀 수 있겠죠? 이번에 이 정삼각형은 당연히 몇 개? 여섯 개가 있으면 메꿀 수 있겠죠? 이 정육각형과 이 정사각형은 서로 큰 관계는 없습니다. 이번에 이 마름모하고 이 정육각형도 큰 관계는 없지만 얘네 세 개하고 얘는 이런 관계가 있음을 알아두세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